5월 14일 종목 분석했던 CJ씨푸드 다시 분석해보겠습니다. 지난번 분석에서 1차 목표가 3,800원, 2차 목표가 4,050원을 예상했습니다. 2차 목표가에 조금 못 미치는 3,980원까지 상승 후 강한 조정을 진행 중입니다. 일단 일봉부터 보겠습니다. 3,750원 윗꼬리 고점에서 형성한 매물대를 소화하고 강한 상승과 함께 처음으로 480선을 돌파 후 긴 윗꼬리 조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매물대를 돌파 후 강한 조정을 하는 것은 향후 추가 상승을 위한 움직임이라고 예상됩니다. 따라서 지지선이 어디가 될지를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240분봉 보겠습니다. 두 개의 지지선 3,750원과 3,600원에서 이렇다 할 반등도 없이 강하게 하방 이탈한 모습이 보입니다. 480선과 120선, 240선이 수렴하고 있는 곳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어느 정도 조정이 진행된 상태이고 조만간 지지받고 반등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디에서 지지받고 반등할지 정확히 알 수는 없겠지만 대략이나마 예상해 보겠습니다. 추가 조정을 하지 않는다면 3,300원에서 바로 반등할 수도 있겠지만 가능성으로 보면 최소 3,250원 부근까지는 조정을 진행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추가적으로 3,150원까지 조정받는 것도 고려해야 할 듯합니다. 즉 3,150원까지는 분할 매수로 진입하되 3,150원을 이탈하면 손절 후 다시 회복할 때 매수 진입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됩니다. 강한 상승 후 아무런 반등 없이 강한 조정이 진행된 만큼 한 차례 반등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등 시 목표가는 3,600원 또는 3,800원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모두 성투하시기 바랍니다.